5분으로 듣는 박하늘의 경제 토픽 2023년 12월 21일 668번째입니다. 오늘의 토픽입니다. 이어서 바리퍼블리카 대형증권사의 IPO를 위한 입찰 제한 요청서 배포. 투자은행업계는 시장에서 기업 가치를 9.1조 원으로 판단하고 있는 비바리퍼블리카가 이번 주 국내 대형 증권사의 기업 공개를 위한 입찰 제한 요청서를 배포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입찰 주관회사 선정 후 한국거래소 승인 이후 IPO 절차를 밟을 예정이며 이 과정이 완성되려면 최소 24년 1분기 말이나 2분기 초가 될 전망입니다. 비바리퍼블리카는 간편송금 서비스 토스 및 인터넷은행 토스뱅크의 모회사여서 어제 증권시장에서는 토스뱅크 지분을 보유한 상장사들이 일제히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카카오페이, 미국 종합증권사 시버트 경영권 인수 포기. 카카오페이는 앞서 23년 4월 시버트의 지분 51.0%를 두 차례에 걸쳐 약 1,039억 원에 취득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23년 5월 19.9%를 취득하는 1차 거래를 진행한 바 있으나 24년에 있을 2차 거래를 포기한다고 공시했습니다. 포기 사유로는 SM엔터테인먼트 사태 당시 시세 조종 혐의로 구속 기소된 카카오 경영진 등 사법 리스크가 작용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국토교통부 24년 1월 1일 기준 전국 표준지 및 표준주택 공시가격 공개. 24년 전국 표준지 58만 필지 및 표준주택 25만 가구 공시가격이 23년 대비 변동률 표준지 1.1%, 표준주택 0.57% 상승했다고 국토교통부는 발표했습니다. 체감이 어려운 상승으로 아파트 공시가격 공개가 궁금해지네요. 하이 한국 야쿠르트, 조현범 편 아니지만 MBK 편도 아니야. 옛 야쿠르트였던 하이 변경구 대표는 하이는 이번 경영권 분쟁에서 중립적인 입장이라며 조 회장 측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1.5% 지분을 사들인 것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일각에선 하이의 이러한 발언이 최근 MBK 파트너스 측이 금융감독원 측에 신고했던 시세조종 혐의 조사 의뢰 등과 관련하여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발언이었다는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한편 고려아연 측은 조현범 현 회장에 대한 지지를 선언하고 장중 공개 매수를 진행한다고 공시했습니다.
LG화학, 미국 테네시주 양극재 공장 착공. LG화학은 미국 테네시주에 착공하는 전기차 배터리 공장은 연간 6만 톤 규모의 양극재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으로 미국 내 최대 규모이며 고성능 순수 전기차 배터리 부품을 공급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인민은행, 대출 우대금리를 동결. 중국 인민은행이 대출금리를 1년 만기 3.45%, 5년 만기 4.20%로 동결한 것에 대해 전문가들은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두 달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면서 디플레이션 위험에 빠졌지만 23년 8월 진행한 대출 우대금리 인하가 시장에 미치는 효과를 지켜보겠다는 것으로 풀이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다수 사무실 건물 소유주 입주율이 곧 반등할 것이라는 희망 버리고 있다. 건물 소유주들은 자본을 투자해 주택담보대출을 연장해왔는데 이제 이러한 대출 상당수가 만료되고 있으며 입주율이 반등하지 않을 경우 부동산을 대폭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거나 채권자에게 넘겨야 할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데이터 회사 코스타그룹 자료에 의하면 미국 사무실 공실률은 13.6%로 19년 말 9.4%보다 늘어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으며 24년 15.7%, 26년 17%를 예측했습니다. S&P 브라질 신용등급을 종전 BB-에서 BB로 격상. 이번 인상에도 브라질 신용등급은 아직 투자 부적격 등급에 머물러 있지만 23년 6월 투자 전망을 안정적으로 변경시킨 것 등을 고려할 때 브라질 신용등급이 점차 회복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이번 인상 원인으로는 과도하게 많고 복잡했던 과세 항목을 단순 통합하는 조세 개편안과 선제적으로 3연속 금리 인하를 진행했던 브라질 중앙은행 등의 역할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난 토픽에 영국이 금리를 동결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영국 통계청은 23월 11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3.9% 상승했으며 이는 23년 10월 4.6% 대비 0.7%p 하락했다고 밝혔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자신에게 그리고 권위 있는 다른 이들의 생각에 의문을 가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게 될 거야. 칼 세이건.
지수 살펴보겠습니다. 날씨가 오늘 좀 풀린다네요. 오늘 잘 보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